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노래로 떠나요 위키와 1박 2일. 노래로 떠나요 위키와 1박 2일.
위키와 1박 2일. 까부리아 공주님, 먹고 싶은 과일 다 드세요.
진짜로? 나 말리지 마.
아, 대단하다, 대단해요. 저거 다 먹다니, 난 아직 배고픈데.
새콤달콤 과일 여행 출발!
좋아요, 과일을 먹으러 가는 거예요. 가자!
가자!
새콤새콤 과일, 달콤달콤 과일, 새콤새콤 과일, 달콤달콤달콤 과일, 새콤달콤 과일 여행 최고다 성주 참외.
새콤달콤 성주 참외, 새콤달콤 성주 참외,
새콤달콤 과일 여행 최고다 영동 포도.
새콤달콤 영동 포도, 새콤달콤 영동 포도,
새콤달콤 과일 여행 최고다 고흥 유자.
새콤달콤 고흥 유자, 새콤달콤 고흥 유자,
새콤달콤 과일 여행 최고다 고창 수박.
새콤달콤 고창 수박, 새콤달콤 고창 수박,
새콤달콤 과일 여행 최고다 제주 한라봉.
새콤달콤 제주 한라봉, 새콤달콤 제주 한라봉.
새콤달콤 과일 여행 최고다 청송 사과. 새콤달콤 과일 여행 최고다 나주 배. 새콤새콤 과일, 달콤달콤 과일, 새콤새콤 과일, 달콤달콤달콤 과일.
좋다, 좋아, 한라봉.
한라봉, 한라봉? 한라산이 어디 있는데?
헤헤, 한라봉은 과일 이름이에요. 오렌지와 감귤을 합쳐 만든 과일이라고요. 응? 오렌지나 감귤과 다르게 꼭지 부분이 볼록 솟아있죠.
오, 정말?
그 모양이 한라산 봉우리와 비슷하다고 해서 한라봉이라고 이름을 붙인 거라고요.
그러니까 오렌지랑 감귤이 합쳐졌으니까
맛있는 거 더하기 맛있는 거.
한라봉 내가 다 먹어버릴 거야.
대단하다, 대단해요.
새콤새콤 새콤 과일 달콤달콤 과일 새콤새콤 과일 달콤달콤달콤 과일 새콤달콤 과일 여행 최고다 성주 참외.
새콤달콤 성주 참외. 새콤달콤 성주 참외.
새콤달콤 과일 여행 최고다 영동 포도.
새콤달콤 영동 포도. 새콤달콤 영동 포도.
새콤달콤 과일 여행 최고다 고흥 유자.
새콤달콤 고흥 유자. 새콤달콤 고흥 유자.
새콤달콤 과일 여행 최고다 고창 수박.
새콤달콤 고창 수박. 새콤달콤 고창 수박.
새콤달콤 과일 여행 최고다 제주 한라봉.
새콤달콤 제주 한라봉. 새콤달콤 제주 한라봉.
새콤달콤 과일 여행 최고다 청송 사과. 새콤달콤 과일 여행 최고다 나주 배. 새콤새콤 과일 달콤달콤 과일 새콤새콤 과일 달콤달콤달콤 과일.
우리나라 과일에 대해 알아볼까요? 우리나라 참외는 성주에서 제일 많이 나온대요.
영동 포도는 새콤달콤 맛이 좋기로 유명하답니다.
고흥 유자는 상큼한 향과 맛으로 차로 끓여 먹으면 좋아요.
고창 수박은 와삭와삭 베어물면 한여름 더위도 잊을 수 있대요.
제주 한라봉은 제주를 대표하는 과일이랍니다.
청송사과는 꿀사과라고 불릴 정도로 달콤하대요.
나주에서는 아주 오래전부터 배농사를 지었답니다.
삐약삐약 빵야빵야 우리들의 신나는 유치원. 삐약삐약 빵야빵야 신난다 TV 유치원. 신난다 TV 유치원.